네, 안녕하세요. 김대기 커피스쿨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커피 전문점의 성공 요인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첫 번째, 뭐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입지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. 물론 우리 이 그 제 그 구독하시는 분들은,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들은 우리 강남역 사거리에 빌딩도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시죠? 뭐 그 정도 몇백억 안 하잖아요. 그죠? 예, 그런 데서 하시면은 일층에 싹 나가라 그러고 하시면은 성공합니다. 근데 그게 좋을까요? 그냥 세놓고 <laughs> 먹는 게 낫습니다. 그런데 빌딩 있다면. 즉 무슨 말이냐면, 자, 예를 들어서 에스피씨. 에스피씨가 뭐죠? 예, 던킨도너츠 같은 데는 어떤, 어떤 데서 합니까? 뭐 사거리 코너라든지 아니면 정류장 앞이라든지 그런데 크게 크게 들어가죠. 물론 저도 그렇게 하고 싶죠. 뭐 돈 한 십억밖에 안 들어가니까. 예, 십억 뭐 그 정도는 가지고 다니잖아요. 그죠? 자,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어, 일반인들이 커피 전문점을 하실 때 가장 돈이 얼마 정도인지 아세요? 일억에서 이억 정도입니다. 그러면은 그런데 권리금 내면 끝납니다. 예. 자, 그래서 저는 입지라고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. 물론 지금 뭐 백억, 이백억 정도 가지신 분들이 이, 어, 영상을 보시면은 그죠? 그냥 건물 하나 사셔서 하시면 됩니다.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돼요? 그냥 안 되면 그냥 그거 세놓으시면 됩니다. 예, 아무나 돌아와서 지금 장사할 분 많습니다. 워낙 불경기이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작은 자본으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며칠 전에 어, 제가 잘 아는 사장님이 오셔서 얘기를 하십니다. 일산에 뭐 어딘지는 얘기는 안 하던데, 그죠? 어, 한 백 평 작잖아요. 백 평 정도. 예, 크죠? 백 평에다가 커피 전문점, 뭐 빵도 베이커리도 하고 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매출이 일, 이 주 정도 계속 줄어들답니다. 그래서 알아보니까 예, 옆에 일 킬로미터 어, 옆에 가게에 사백 평짜리 예, 커피 전문점이 생겨났답니다. 즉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돈이 있, 있고, 예, 자본이 있고 있으시면은 크게 하세요. 대마불패 안 망합니다. 예. 자, 근데 그게 안 될 때는 어떻게 하죠? 바로 전문화를 해야 됩니다. 줄이고 줄이세요. 베이커리 과감하게 빼시고 하고 싶다면 한 가지만 하세요. 예. 커피 메뉴 많이 만들지 마세요. 그래서 예, 한 곳에 집중을 하시는 겁니다. 예. 그게 바로 컵, 어, 커피 전문점의 다른 것도 그럴 겁니다. 자, 앞으로는 점점점 대형화되고 있어요. 큰 자본들이 우리나라에 지금 유유, 유유, 네, 노는 자본들이 수천억이랍니다. 이런 자본들이 커피에 많이 들어옵니다. 근데 그렇다면 우리가 뭐 물론 그런 분들은 그렇게 가시면 되고, 예, 우리처럼 저처럼 저는 좀 돈 있어 보이지만 예, 저처럼 돈이 없는 사람들 어떻게 해요? 커피에 집중하셔야 됩니다.
예, 더 맛있는 커피를 만들기 위해서 더 집중해서 배우시고, 예, 더 메뉴를 줄이시고, 예, 그래서 한 가, 한마디로 그죠? 설렁탕 집에서 김밥, 떡볶이 다 팔아가 되겠습니까? 예, 설렁탕 하나만 해서 이름을 날릴 수 있는 그런 집을 해야 됩니다. 사람들이 커피맛 모른다고요? 예, 분명히 커피 맛은 지금 이제 알려지기, 사람들한테 입에 맞기 시작했습니다. 예, 그런 날이 곧 올 겁니다. 세월 금방 갑니다. 예, 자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론적으로 뭐라고요? 집중, 집중, 집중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러면 그 전문화를 어떻게 하느냐? 예, 가까운 커피 가르치는 데 가서, 잘 가르치는 데 가서 배우세요. 예, 배우시고 많이 연구하시고 함부로 오픈하지 마십시오. 예, 자영업 쉽지 않습니다. 예, 경쟁자 또 생기, 옆에 분명히 생깁니다. 예, 그래서 내가 스타벅스 커피빈 사이에, 물론 거기는 좀 비쌉니다. 그런 자리. 즉 말하자면 그 같은 상권에서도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는 실력을 먼저 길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자, 오늘 제가 좀 예, 강하게 말씀드렸지만 예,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김대기 커피스쿨이었습니다.